자, 우리는 자라오면서 철 들어라 아니면 철이 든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고 자라왔습니다. 아마 우리 성인들은, 부모들은 또한 이 말을 자녀들에게 이제 하고 우리가 살아가게 됩니다. 아, 국어사전에 철들다는 동사로 되어 있는데 사리를 분별하여 판단하는 힘이 생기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두 단어의 합성어인데 하나는 철과 그리고 두 번째는 들다라는 합성어입니다. 철의 뜻은 사리를 헤아릴 줄 아는 힘, 이것이 철이고, 들다는 말은 무르익다 그리고 들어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철들다의 말의 그 근원이 어떻게 생겼느냐면 농사 짓는 사람들에 의해서 생겼다고 하는 것입니다. 농사 짓는 사람들은 때를 잘 알아야 합니다. 씨를 뿌릴 때와 거둬들일 때, 그리고 각 종류에 따라서 어느 때 어느 때 뿌릴 시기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농사는 바로 적절한 때를 맞춰 씨를 뿌리고 적절할 때 거둬들이는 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철이 들다라는 말은 바로 이러한 적절한 때를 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때를 아는 것이, 그리고 인생의 의미를 아는 것이 철이 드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할 일을 하는 것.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 공부하고 싶어서 하는 학생들도 있지만 아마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공부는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공부를 합니다. 또 우리가 먹는 음식도 입에 맛있는 음식만 먹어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 몸의 밸런스와 몸에 필요한 것을 우리가 먹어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때를 따라 필요한 것을 하는 것이 철이 든 겁니다. 그런데 이 철이 언제 드느냐는 거예요. 물론 시간과 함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결혼하면 우리 철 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 인간이란 어려운 환경을 통해서 자신과 이웃을 돌아보며 나 자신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힘든 사건을 통해서 인간의 본질과 내가 해가 해야 할 것들을 깨닫게 되는 사건들을 아마 우리가 경험했을 것입니다.
실패하고 나서 아하, 인생이 바로 이거야. 한번 크게 아프고 나니까 그래 인생 별것 아니라고 하면서 인생의 본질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편히 누워서 인생의 갈 길이 보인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 없어요. 쇼핑하면서 인생의 의미를 깨달았다고 이런 깨달음을 갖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고난과 역경과 부딪힘을 통하여 그 의미를 발견하고, 그리고 내가 가야 할 길, 그리고 내가 서 있을 자리를 알게 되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 경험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초대교회는 능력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 출발과 함께 복음이 전파될 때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주께로 돌아오며 병자가 낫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구원의 무리가 늘어갔습니다. 그런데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어두워진 것처럼, 더 강하게 어두워진 것처럼 그 박해가 복음의 역사 속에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강의하면서 사장의 베드로가 그리고 요한이 감옥에 갇힌 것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도들이 감옥에 갇힌 것이 오 장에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그들이 그 고난 속에서, 고통 속에서 뒤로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가야 할 사도의 사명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는 보냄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 고난 속에서 내가 생명의 복음을 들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것을 확고하게 깨달으면서 그는 그 사도의 자리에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사도행전 오 장을 읽다가 생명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십 절인가 있어요. 생명의 말씀. 눈이 멈췄습니다. 오늘 복음이 사도들이 전했던 그 말씀은 잘 살아라는 복음이 아니라 삶을 여유있게 살아라는 것이 아니라 그가 전하는 말씀은, 복음은 생명의 복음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죽었던 자가 돌아오며 그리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자가 새로운 구원의 길로 들어오는 그 복음이 사도를 통해 전파되게 될 때에 그곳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도들, 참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인 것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보통 상식으로는, 우리의 상식으로는 납득이 가지 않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사십일 절에 보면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난다.
세상에 욕먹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아마 믿음 좋다는 사람도 누가 욕했다 그러면 뒤집어지더라고요. 믿음의 사람도. 그러나 세상을 살면서 욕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매를 맞는 것 기뻐할 사람 없습니다. 핍박을 당하고 순교당하는 그 자체를 기뻐할 수 있을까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을 종종 우리가 책을 보면, 그리고 먼저 간 선배들의 이야기가 인생을 고라고 표현해요. 태어나는 것은 고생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만, 그러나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고난은 싫어합니다. 인생이 고일진데 그러나 우리는 고난을 싫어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람들은 고난을 기뻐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참고 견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고난의 자체를 합당히 여기고 기뻐했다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기뻐하더라, 능욕받는 것을 기뻐하더라. 참 참으로 알 수 없는 반응을 보이게 되는데, 신비스럽게 보이게 되는데, 그러나 그들은 그 안에서의 참 그리스도의 모습을 느꼈고 누리며 걸어가는 초대교회의 능력 있는 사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대들이 원래는 비겁한 자라는 것을 우리가 공관복음을 보게 되면 알고 있고, 그대들의 배경들이, 출신들을 알고 있습니다. 갈릴리 촌마을의 한 어부들로 자라오다가 우리 주님을 만났습니다. 시험 보고, 인격의 시험을 보고, 체력장 시험 보고, 모세오경 시험 보고가 아니라 그대들은 있는 그대로 속에서 제 각자의 성격과 각가지 인간성을 가지고 우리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전하게 될 때에 그대들은 그 말씀이 깨달아지고 감격하지도 않았습니다. 때로는 우리 주님께 동문서답의 질문을 던졌고, 그리고 질문에도 동문서답을 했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고난이 다가오게 될 때에, 본인이 고난이 아니라 스승의 고난이 다가오게 될 때에 도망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배반했습니다. 주님을 모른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볼품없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함께 읽었던 본문 속에서는 그대들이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대들은 주님의 행하신 기적들을 보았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며 그리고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는데 짜장면 한 그릇 두 그릇이 아니라 한 번에 오천 명을 먹이는, 그것도 재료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먹이, 먹이는 것을 보았고, 성난 바다를 잔잔케 하고 그리고 죽어갔던 사람들을 살리는 그 희한한 능력도 그대들은 보았습니다. 근데 우리 주님과 함께 있으면 그대들 삶 속에는 승리와 영광과 부귀와 권세가 있는 줄 알았습니다. 그 기대를 안고 주님을 따랐으나, 그러나 우리 주님이 행하신 일과 주님 만나는 사람들을 보면 하찮은 사람들, 가난한 자들, 병든 자들, 연약한 자들을 만나는 것을 보게 되고, 그리고 그가 가진 꿈은, 주님이 가졌던 꿈은 나라를 변화시키고 이게 아니라 아무리 돌아봐도 자기 어떤 영광과 부귀를 충족시켜줄 것이 발견하지 않게 될 때에 그대들은 주님을 불평했습니다. 심지어 그대들은 주님이 힘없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에 그대들은 그 주님의 십자가를 이해하지 못했고 철석같이 믿었던 독립과 영광을 물거품처럼 사라지게 할 때 그는 뿔뿔이 흩어졌던 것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도행전을 넘어오면서 오늘 오 장에는 그대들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리고 요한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아마 세상은 그대로입니다. 역사는 그대로입니다. 집도 그 집이요, 그 민족이요, 그리고 삶은 변하지 않았는데, 그러나 그대들은 세상을 보는 눈이 새로워졌고, 그리고 그대들은 주님과의 관계가 새로워짐으로 말미암아 능욕받는 것을 기뻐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그대들을 이렇게 엄청난 사건으로 만들어 놓았을까요? 저는 오늘 먼저 생각하는 것은 초대교회의 사도들은 하나님의 임재의식이, 하나님이 함께하심이 실제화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나와 역사하고 있다는 것이 그대들은 삶 속에서 누렸고 느꼈고 하는 실제화되었기 때문에 그대들은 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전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처럼 어쩌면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심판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기록된 말씀대로만 알고 있었는데, 그러나 그대들은 오늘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 그리고 나의 길을 지키신 하나님으로 느껴지게 되고 누려지게 될 때에 그들은 삶 속에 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감옥에 있을 때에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주님이 함께 계신다. 오늘 내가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을 때에도 우리 주님이 함께 계신다고 하는 어떤 형편 속에서 나와 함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누렸고 그는 선포했다는 사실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리고 살아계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재의식이 구체화되고 현실화되었을 때에 그들의 마음속에는 여유가 있었고 어떤 눈에 보이는 환경들을 넘어 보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역사를 느낄 수 있었던, 깨달을 수 있었던 그대들의 모습 속에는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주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면 그 길을 걸어갔던 아름다운 모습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두 번째는 그대들이 왜 이렇게 능욕 앞에, 고난 앞에 기뻐했느냐면 하나님의 신비적인 초월성과 능력에 대해서 긍정하게 되고 그리고 그 가운데 그대들은 새로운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정욕, 자기의 고집, 그리고 자기 중심적인 욕망 같은 세속적인 것들은 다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이적은 신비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이적의, 주님의 이적이 전에는 이적 자체가 신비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오늘 베드로와 요한과 사도들은 지금은 그 이적을 통해서 그 이적의 주인공이 누구인가를 알게 되고 그 이적을 통해서 나타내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시와 의미를 깨닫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적이 나에게 말씀으로 다가오게 될 때에 오늘 그대들은 달라질 수, 변화될 수 있었어요. 우리 사람은 죽을 때까지만 우리는 현재입니다. 오늘 내가 살면서 죽을 때까지만 아마 우리가 생각하고 뭐 일하는 것도 오늘부터서 죽을 때까지입니다. 우리의 가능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오늘 제자들은 죽을 때까지만 아니라 죽음 뒤에 있는 다시 주께서 말씀하시며 주께서 역사하셨던 그 부활의 능력을 그대들은 믿었습니다. 죽고 난 뒤에 주님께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도 그러한 영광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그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신 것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십자가 지신 그대로가 하나님의 능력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이 능력이 예수님께만 있는 것이 아니요 지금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제자들, 다시 말하면 우리 자신에게도 사도들 자신에게도 함께 경험되어지며 나타난 그 사건 속에 그대들은 변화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게 될 때에 성경에서는 벌벌 떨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 우리 주님이 홀연히 나타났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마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 장과 십이 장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베드로와 요한이 옥에 갇혔습니다. 이 사람들을 누가 배로 나온 사람이 없었어요. 모두들 그 두 번의 사건 속에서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제자들을 이끌어냅니다. 특공대에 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오 장에도 보게 되면 제사장들이 옥에 갇혀 있었던 사도들을 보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는데 옥문도 그대로 잠겨 있고 옥을 지키는 사람도 거기에 서 있는데 옥 안에를 보니까, 감옥 안에를 보니까 베드로도, 베드로도 없고 요한도 없고 사도들도 없는 이 사실 속에 다시 사람을 성전에 보게 보내게 보니까 성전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런 사건을 두 번이나 제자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그들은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 그대들은 주의 이름을 통하여 그대들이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던 놀라운 역사를 몸소 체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깨닫게 되는 것은 감옥에 갇히는 것도 또한 매를 맞는 것도 능욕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그대들은 삶 속에서 느끼게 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매를 맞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다. 내가 예수 이름으로 능력을 받고 핍박을 받고 순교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오늘 병들어 죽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내가 매를 맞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거기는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성도님, 저희 교회가 가정교회 전환을 하고 첫 번째 목장을 모였습니다.
제가 육 개월 동안 목장을 하고 그날 집에 있으니까 좀 허전하더라고요. 갈 데가 없나 그런 이제 시간을 제가 보냈습니다. 여러분, 목장을 섬기는 것, 능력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목장에 오기 전에 시작 오 분 전에 못 오겠다고 연락하는 것, 그걸 이해하고 인내하는 것, 여러분, 능력입니다. 능력이에요. 여러분, 세상에서 다 음식 준비해놨는데 오 분 전에 안 온다 그러면 싸움 날 수 있어요. 싸움 날 수 있어요. 내 성의를 무시해? 아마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 매를 맞을 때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이 거기에 현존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내가 고난당하는, 내가 섬기는 그 현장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먼 미래가 아니라 그들이 처한 현장에 부활의 능력이 그대로 임하고 있으므로 그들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능력이 없어서 매를 맞는 것도 아니며 죄가 있어서 매를 맞는 것도 아니며 하나님께 버림을 받아 매를 맞는 것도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난 당하는 것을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았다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는 예수님의 십자가로 피로 값주고 산 구원의 역사에 내가 가담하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에 그대들은 놀랍고 감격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우리 교인 가운데 코카콜라 다니는 분이 계셨어요. 아마 코카콜라 직원이 열 명 넘어요. 백 명도 넘어요. 천 명도 넘어요. 근데 그분은 코카콜라를 먹을 때마다 대단히 자부심을 갖고 있고 우리에게 코카콜라를 먹으라 그래요. 가게에서 펩시를 갖고 오면 되게 싫으라 그래요. 아마 만 명 가운데 자기가 하는 일, 모르겠어요. 자기 어떤 일을 생각하면, 그분이 하는 일을 생각하면 코카콜라를 만드는데 백분의 일, 천분의 일, 이천분의 일이 자기의 감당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는 그 작은 일에 내가 소속되어서 코카콜라가 만들어진다는 사건 속에 그는 감격하는 거 아니겠어요? 긍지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어쩌면 자신이 없어도 코카콜라는 돌아가요. 그런데 내가 그곳에 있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코카콜라 긍지로 여기는 거예요. 어떤 분이 목사님이 심방 가니까 차를 막 깨끗이 닦고 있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물었대요. 왜 그렇게 차를 깨끗이 닦냐고 그러니까 목사님, 내가 이 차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더래요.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물었답니다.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러니까 목사님, 내가 이 자동차 공장에 다니지 않습니까? 자, 나중에 그 목사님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수긍이 되더라는 거예요. 작든지 크든지 조그만 일이든지 내가 한 완성품이 만들어지는데 일익을 담당했다고 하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자, 성도님, 오늘 주님의 역사가 초대교회로 더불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역사와 생명의 역사가 오늘 그 영광을 위해 그 생명의 역사 속에 오늘 내가 쓰임 받고 있다는 이 사실 앞에 오늘 사도들은 감격하고 있는데 오늘 이 역사를 우리가 이어받았습니다. 우리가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각 목장 안에서, 오늘 교회 안에서 우리가 그 생명의 역사 속에 함께 동참하며 섬기며 나감으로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내가 그 귀한 일에 쓰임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 속에 우리의 전부를 내놓을 수도 있고 우리의 생명을 내놓을 수도 있는 이 감격 속에 이 자들은 능욕을 기쁨으로 여겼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사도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기뻐하고 그 궁극적인 구원을 기뻐하고 그 영광스러운 일에 가담하는 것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고난이 있고 거기는 역경이 있지만 그러나 그 결과가 아름답게 승리한다는 사실 앞에 그들은 오늘 기뻐하며 충만한 가운데 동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님, 베드로가 누렸던 그 영광스러운 감격이, 요한이 누렸던 그 기쁨의 능력이 오늘 우리 섬기는 주의 복음과 생명을 위해 섬기는 귀한 성도님 심령 속에 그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사도들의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모습을 함께 나누게 하심을 감사하고, 오늘 그 사도들이 고난 앞에, 능욕 앞에 기뻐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배우게 되심을 감사합니다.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것을 즐거워했던 모습은 나 같은 미천한 죄인 연약한 자가 주님의 그 영광의 나라의 한 작은 일원으로 소속되어 그 일을 감당하고 있다는 이 감격 앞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교회 공동체가 초대교회 회복운동을 선포하며 가정교회를 출발했습니다. 이제 각 목장들마다 이러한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의 근거지로 삼아주시며 이제 주의 믿지 않는 영혼들을 향하여 주의 손을 내밀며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권면하게 될 때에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그 감격을 누릴 수 있는 귀한 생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진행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기에 사용되고 있다는 이 사실 앞에 누릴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